안녕하세요, 퍼스트알브이입니다. PV5 풀전동 침대 시트입니다. 며칠 전 영상을 통해 일 차 선주문 예약을 계속 받고 있습니다. 설 전에 시트를 장착해 드리기 위해서 지금 선주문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영상을 급하게 찍다 보니 시트에 대한 설명이 부족했던 듯 하여 오늘은 시트의 기능들 그리고 ISOFIX 등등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PV5 풀 전동 침대 시트, 시트 자체에 이렇게 안전벨트가 삼 점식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순정, 순정의 안전벨트는 탈거를 할 거고요. 시트의 작동은 armrest에 있는 액정 화면에 작동의 버튼들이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열선도 보이고요. 시트를 앞으로 뒤로, 그리고 등받이를 앞으로 뒤로, leg rest 올리고 내리고, 무중력 기능 앞으로 뒤로 다 있습니다. 자, 우선 시트를 침대 모드로 변형해 보겠습니다. 주행 모드에서 침상 모드로 변형이 완료되었습니다. 침상 모드로 변형된 후에도 뒤쪽에 공간 남아 있음을 보실 수 있고, 저희는 이쪽 공간에 간단한 키친박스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순정 수납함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여기에 보이는 작은 호주머니 같은 네 개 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ISOFIX 자리입니다. 양쪽으로 두 개 ISOFIX, 두 개씩 ISOFIX 들어가 있고 카시트 두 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다시 침상 모드에서 주행 모드로 변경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침상 모드에서 주행 모드로 변환이 끝이 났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풀 전동으로 변환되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이번에는 시트에 앉아서 무중력 relaxation 기능 보여드리겠습니다. 시트를 앞으로 이렇게 좀 이동을 시키고 무중력 relaxation 기능으로 이렇게 뒤쪽으로 시트를 좀 젖힌 후에 발 받침대에 발을 놓고, 그리고 leg rest를 고기 높이까지 이렇게 들어 올리게 되면 아주 편안한 자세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으로 설명이 부족하겠지만 그래도 한번 자세하게 봐주시고 실제 오셔서 체험해 보시고 주문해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시트 설명에 이어 대리석 바닥 아주 고급스럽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열 바닥은 퀄팅 매트가 깔려져 있습니다. 모빌하임 바닥이고요. 그리고 뒤쪽 스페이스 큐브 장착되어 있습니다. 일 차 선주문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시트의 색상은 지금 보시는 라이트 그레이 색상, 그리고 순정의 브라운 색상, 순정의 네이비 색상 세 가지가 생산될 예정입니다. 일 차 선주문이 끝나면 가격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늦지 마시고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